안녕하세요. VCG입니다. 오늘은 모션으로 동영상을 만들 수 있는 무료 어플 얼라이트모션 튜토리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원하는 설정을 맞춘 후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아래 플러스 버튼을 눌러 미디어에서 파일을 불러옵니다. 원하는 길이 조정을 위해 영상을 자르고 타임라인을 앞으로 옮겨 영상을 가져옵니다. 빈 공간을 탭하여 편집 패널을 닫고 다시 플러스를 눌러 모양에서 원하는 도형을 추가합니다. 모양을 영상과 길이를 맞추려면 재생 헤드를 영상 끝에 놓고 확장 버튼을 눌러 길이를 늘려줍니다. 이동 변형에 들어가면 모형 이동 방향을 설정할 수 있는 컨트롤 패드와 키프레임이 있습니다. 키프레임을 누르고 컨트롤 패드에서 시작 부분에 도형을 이동하세요. 타임라인을 이동하고 컨트롤 패드로 도형을 움직이면 키프레임이 자동으로 추가됩니다. 부드러운 움직임을 주기 위해 Easing curve로 가속과 감속을 키프레임 사이사이에 넣어주겠습니다. 크기 조절은 세 번째 아이콘을 탭해서 마지막 이동 시간에 맞춰 크기 키프레임으로 넣고 타임라인을 이동한 후 크기를 컨트롤 패널에서 늘려줍니다. 크기도 Easing curve로 부드러운 모션을 적용하겠습니다. 그 다음 도형 안에서만 영상이 보일 수 있게 설정해 보겠습니다. 왼쪽 레이어 아이콘들을 꾹 눌러 선택한 후 점 오른쪽 상단 점 3개에서 마스킹 그룹 만들기를 눌러주세요. 프리뷰 해보겠습니다. 완성되었다면 내보내기 아이콘에서 비디오 내보내기를 누르면 저장됩니다. 더 다양한 무료 동영상 편집 앱을 보고 싶다면 여기를 눌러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